첫 번째 경기 브리스톨 대 셰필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브리스톨 시티는 직전 프레스턴전에서 전반 영 대 이로 끌려가던 경기를 로스 맥크로리의 멀티골로 이 대 이 무승부로 끌어내며 간신히 승점 일 점을 챙겼고 측면 윙백의 박스 침투가 주요한 공격 루트로 자리 잡았으며 맥크로리의 전진성과 트와인의 중거리 시도는 공격의 다양성 측면에선 긍정적이었고 하지만 일선 자원들의 박스 내 존재감은 미미했고 피케이 박스 내 슈팅 비율도 이십칠 점 일 퍼센트로 낮아 실질적인 위협은 부족하고 현재 루크 맥널리, 카메론 프링, 베나루스, 사이크스의 이탈로 수비 라인과 중원에서의 결손이 심화되고 있으며 로테이션 폭이 좁아 장기전에 불리한 구조다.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블랙번전 일 대 일 무승부에서도 전반적인 경기 주도력은 인상적이었으나 결정적인 순간 득점 마무리에 실패하며 승리를 놓쳤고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맥칼럼과 브룩스의 활발한 측면 운영, 하머 오헤어의 빌드업과 침투 조합은 견고하게 작동 중이며 최근 슈팅의 사십사 점 육 퍼센트가 일선에서 마무리되고 있어 공격 종결력은 뚜렷하며 캐논의 피지컬과 하머의 세컨볼 장악은 직선적인 전개에 큰 기여를 한다. 다만 수비에서는 노링턴 데이비스, 아블레스터의 이탈이 있지만 중심 센터백 아흐메드 호지치가 건재해 라인 컨트롤은 안정적이다. 브리스톨 시티는 최근 몇 경기에서 공격 패턴이 윙백 중심으로 고착되며 박스 안의 결정력 저하가 명확히 드러나고 있고 수비진 이탈도 심각해 셰필드의 직선 전개에 쉽게 노출될 가능성이 크고 반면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전체적인 조직력이 견고하며 원정에서도 실리를 중심으로 한 운영이 안정적이며 하머, 오헤어, 캐논 조합의 중앙 침투가 브리스톨의 중원 부재와 측면 공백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이며 결과적으로는 셰필드의 낮은 롱볼 비율과 중앙 전개 효율성에 기반한 원정 승리와 저득점 흐름이 유력하다. 두 번째 경기 피오렌티나 대 베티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최근 로마와의 경기에서 점유율을 앞섰지만 유효 슈팅 한 개에 그치며 득점력 부족을 여실히 드러냈고 베티스와의 일 차전에서도 유사한 흐름을 보였으며 박스 안에서 마무리할 수 있는 자원이 부재한 점이 결정적인 약점이며 구드문손과 키아는 중앙 침투보다는 측면 이탈형 유형에 가까워 중심에서의 존재감이 떨어지고 고센스의 크로스는 양은 많지만 정확도는 낮고 라니에리의 복귀로 수비는 안정됐지만 전술적 완성도보다 스쿼드 구성 한계로 인해 공격에서 실리가 부족하다.
베티스는 직전 에스파뇰전에서 후반 집중력을 발휘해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며 공격 루트의 다양성을 입증했고 이스코는 이선에서 꾸준한 골 관여를 통해 확실한 중심축 역할을 하고 있고 안토니는 중거리 슛과 연계 모두 뛰어난 폼을 유지 중이며 전환 속도가 빨라지고 측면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최근 전술은 다이렉트한 성향으로 바뀌었고 포르날스 카르도소 조합의 배급 능력은 이를 뒷받침하고 있고 최근 십오 경기 일 패라는 기록은 높은 집중력과 안정감을 보여주는 지표다. 피오렌티나는 높은 점유율에도 불구하고 박스 침투력과 마무리 능력 부족으로 인해 실속 있는 공격이 어렵고 특히 일선 공격진의 리그 내 슈팅 비중이 낮고 다양한 공격 루트를 활용하지 못하는 점이 약점이며 반면 베티스는 전환 전개와 좌우 폭 활용이 활발하며 이스코 안토니의 조합은 상대 삼백을 무너뜨릴 수 있는 구조를 갖췄고 피오렌티나의 전술적 불균형이 실점으로 이어질 경우 베티스가 주도권을 잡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경기 첼시 대 유르고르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차전에서 유르고르덴을 사 대 일로 대파한 첼시는 산초 마두에케의 전반 득점과 잭슨의 교체 멀티골로 경기를 조기에 결정지었고 전술적 실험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엔조 제임스의 중원 조율, 전방 압박과 전환 속도는 탁월했고 이어진 리버풀전에서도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며 상승세를 유지했고 마레스카 감독은 사 삼 삼을 바탕으로 유기적인 빌드업과 측면 전개를 강조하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는 바디아실 아챔퐁 토신 등 로테이션 자원을 적극 활용할 것으로 보인다. 중원은 듀스버리홀 아무고 제임스, 공격은 산초 조지 메우카 조합이 유력하고 이미 시리즈가 기울었지만 과거 레기아전에서의 홈 패배를 의식해 안정적 운영에 초점을 둘 가능성이 크다. 일 차전 일 대 사 홈패는 조직력 붕괴 수준이었고 포백 라인의 간격 조절 실패, 중원 커버 부재, 골키퍼 실수까지 겹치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고 응우엔, 프리스케, 하랄라를 활용한 역습도 효율성이 떨어졌고 에이아이케이와의 리그 경기에서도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고 혼카바라 감독의 사 삼 삼 전형은 핀델 스텐손 굴릭센을 통해 점유율 확보를 시도하지만 압박에 쉽게 무너지는 구조고 수비는 라르손 다니엘손 코스기 스타일 조합이나 하프스페이스 대응이 미흡하며 주전 골키퍼 마노일로비치와 닐손의 결장으로 골문 불안이 크고 로테이션 폭도 협소해 전력 유지에 어려움이 있다. 첼시는 경기를 사실상 마무리 지었지만 홈에서의 경기력 유지와 실험 요소를 겸한 전술 수행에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유르고르덴은 골키퍼 공백과 수비 라인의 조직력 약화로 인해 전방에서부터 쉽게 밀릴 가능성이 높으며 응우엔의 단독 돌파 외에는 위협 수단이 제한적이며 첼시의 중원 장악과 측면 연계는 유르고르덴의 수비 블록을 쉽게 흔들 수 있으며 실점 없이 무난한 승리를 챙길 흐름이며 다만 과도한 실험보다는 안정적 운영이 중심이 될 것으로 보이기에 골수는 제한될 가능성이 높다. 네 번째 경기 보되글림트 대 토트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보되 글림트는 일 차전에서 초반 실점으로 경기 흐름을 내줬지만 울릭 살트네스의 만회골로 홈 이 차전에 대한 실낱 같은 희망을 남겼고 하킴의 선방과 중원 싸움에서 보여준 투혼은 홈에서의 반격 가능성을 예고했고 특히 살트네스는 유효 슈팅 연결에 강점을 보이며 팀 전술의 핵심축이며 사삼삼 포메이션 기반의 직선적인 전개를 바탕으로 에브엔, 베르그, 살트네스의 중원이 높은 점유율과 전환 속도를 이끈다. 마타의 돌파와 회그의 피지컬도 핵심 자산으로 작용한다. 최근 홈 팔 연승, 유로파 홈 오 연승이라는 데이터는 토트넘을 상대로도 자신감을 줄 수 있고 특히 회그는 이번 대회 득점 선두권으로 결정력이 승부를 가를 변수다. 일 차전에서는 브레넌 존슨, 메디슨, 솔란케의 득점으로 기선제압에 성공했지만 막판 실점과 후반 체력 저하로 집중력이 무너지는 약점을 노출했고 웨스트햄전에서도 후반 흐름을 빼앗기며 무승부에 그쳤고 이는 팀 분위기 저하로 이어지고 있고 사삼삼 포메이션은 유지되지만 메디슨의 시즌 아웃으로 창의적 전개는 클루셉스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고 전방의 솔란케, 존슨, 텔은 기동력이 있지만 전개 과정이 후방 롱패스 위주라는 점은 단조로운 흐름을 만든다. 여기에 손흥민, 솔란케의 출전 여부도 불투명하고 벤치 자원도 부족해 경기 운영이 뻣뻣할 수 있다. 보되 글림트는 홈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자랑하며 살트네스의 볼 배급과 회그 결정력이 돋보인다. 반면 토트넘은 창의성과 수비 안정성이 모두 흔들리는 상황에서 부상자 누적까지 겹쳤고 특히 최근 원정 성적이 좋지 않아 북유럽 원정에 대한 부담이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 홈 강세의 보되 글림트가 분위기 반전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다. 다섯 번째 경기 맨유 대 빌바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맨유는 직전 브렌트포드전에서 리그 최연소 평균 연령 라인업을 들고 나왔고 조직력 부재와 세트피스 수비 허점으로 삼 대 사 패배를 당했고 그러나 빌바오와의 일 차전에선 페르난데스 카세미루의 중원주도 아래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완성도 높은 공격 전개를 보여줬고 호일룬을 축으로 한 가르나초 페르난데스 조합은 파이널 서드 진입률이 높았고 마즈라위와 도르구의 양측면 지원도 인상적이었고 최근 오 경기 기준 파이널 서드 패스 비율은 사십이 점 팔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며 요로 린델로프의 롱볼 의존도는 낮아 안정적인 후방 전개가 가능하며 결장자가 다수 있지만 맥과이어의 제공권, 요로의 커버 능력은 수비진을 보완할 수 있는 요소다. 최근 오 경기에서 단 일 경기만 이 득점을 기록할 정도로 공격 전개에서 고전 중이며 소시에다드전에서는 유효 슈팅 일 회에 그치는 등 심각한 결정력 저하를 보였고 일 차전에서는 비비안의 퇴장 이후 수적 열세로 인해 중원 장악력을 완전히 잃었고 팀 전반의 흐름도 무너졌고 산세트의 결장 여파로 고메스가 중심이 된 측면 전개에 의존하고 있으며 좌우 패스 비율이 육십오 점 칠 퍼센트에 달해 전술이 지나치게 단조롭고 대 갈라레타 하우레기사르의 조합은 수비에는 강하지만 공수 전환 속도나 공격 창의성은 부족하며 니코 윌리엄스까지 결장할 경우 전방에서의 역동성은 급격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맨유는 전반적인 조직력과 경기 운영에서 빌바오를 앞서며 일 차전에서 이미 전술적 우위를 입증했고 결장자는 많지만 팀의 핵심 구조는 유지되고 있으며 중원에서의 압박과 파이널 서드 진입 빈도에서도 꾸준한 우세를 보이고 있고 반면 빌바오는 핵심 자원 결장과 단조로운 공격 루트로 인해 득점 가능성이 낮고 수비 라인 역시 불안 요소가 크고 경기 흐름, 전술적 대응, 전력 균형 모두 맨유 쪽으로 기울고 있으며 큰 점수차보다는 안정적인 운영 속에 십이 득점 내외의 언더 양상이 예상된다.